개그맨 박지선 씨가 이일 갑작스레 세상을 떠났다. 서울 마포경찰서와 마포소방서 관계자의 설명을 종합하면 이날 오후 서울 마포구 집에서 박 씨가 어머니와 함께 숨진 채 발견됐다. 전화를 받지 않는 것을 이상하게 여긴 박 씨의 다른 가족이 경찰에 신고한 것으로 알려졌다. 경찰 관계자는 박 씨의 어머니가 쓴 것으로 보이는 유서성 메모가 발견됐다고 밝혔다. 경찰은 해당 메모의 내용을 공개하지 않았다. 경찰 관계자는 부검 여부는 결정되지 않았다고 말했다. 박 씨는 최근 건강상의 이유를 들어 동료 연예인들과의 연락을 피했던 것으로 알려졌다. 박 씨의 한 지인은 박 씨가 매니저도 없이 제대로 활동을 못한 지 꽤 오래됐다며 지난 구월부터는 동료 개그맨들이 연락해도 받지 않고 여러 출연 제의를 해도 몸이 안 좋다며 거절해왔다고 말했다. 박 씨는 이천칠 년 한국방송 이십이 기 공채 개그맨으로 데뷔해 그해 한국방송연예대상 코미디 부문 여자 신인상을 받아 주목받았다. 이후 한국방송연예대상 코미디 부문 여자 우수상, 한국방송연예대상 코미디 부문 여자 최우수상, 제십팔 회 대한민국 연예예술상 희극인상, 에스비에스 연예대상 러브에프엠 부문 라디오 디제이상 등을 수상했다. 지난 이일 개그우먼 박지선 씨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면서 동료 개그맨과 일반 시민들의 애도가 이어지고 있다. 박 씨의 빈소에는 동료 연예인들이 찾아 조문하고 있다. 이일 박 씨의 빈소가 차려진 서울 양천구 이대 목동병원 장례식장에는 박 씨의 고려대 동문인 배우 박정민을 비롯해 배우 박보영, 개그맨 송은이, 개그맨 박성광 등이 찾아와 슬픔을 드러냈다. 일반 시민들 사이에서도 추모의 물결이 일고 있다. 각종 소셜미디어에서 개그우먼 박지선, 멋쟁이 희극인, 최고의 개그맨, 사랑의 지선아 등의 해시태그를 달며 고인에 대한 안타까움과 생전 활동을 보며 느꼈던 감상의 글을 남기는 것이다. 한 인스타그램 이용자는 삼 일 비아냥과 조롱 없이 순발력과 말맛으로 재미를 줄 수 있는 보기 드문 코미디언이라며 다른 사람을 높이고 자신은 기꺼이 낮추는 선하고 따뜻한 사람, 그런 그의 개그가 참 좋았다는 내용의 글을 올리며 고인을 추모했다. 박씨가 생전 각별했던 어머니와 나눈 소소한 생활 속 대화들의 캡처 사진들도 각종 인터넷 커뮤니티에 올라와 사람들의 마음을 먹먹하게 했다. 박씨는 자신의 트위터 계정에 멋쟁이 희극인 박지선이라는 제목을 붙여 자신의 직업에 대한 자부심을 드러내고 팬들과 활발하게 소통했었다. 그러나 일부 인터넷 커뮤니티 이용자들이나 유튜버들은 고인을 모독하는 듯한 행위로 빈축을 사기도 했다. 고인과 친분이 있는 동료 연예인의 에스엔에스에 고인의 죽음을 희화화하며 동료 개그맨이 죽음의 원인을 제공한 마냥 악성 댓글을 남기는 사람들도 있었다. 박씨의 사망 소식이 전해진 이일 개그맨 박성광의 인스타그램 게시물에는 지선 언니 마음 좀 받아주지. 결혼 소식에 우울해져서 자살했나봐요. 오늘 꿈에 박지선 씨가 피눈물을 흘리면서 나타날 거예요 등의 댓글이 달리고 있다. 박성광은 박씨가 지난 이천칠 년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수상소감 중 성광 오빠의 마음을 받아줘라고 할 정도로 친분이 두터운 사이로 알려졌다. 유튜브 채널 가로세로 연구소의 박씨 관련 방송도 논란이 됐다. 가세연은 이일 방송 썸네일로 박씨의 사진과 함께 화장 못하는 박지선이란 제목을 붙였다. 방송에서는 박씨가 화장을 하지 못하는 이유를 그의 생전 발언을 토대로 의료사고와 엮어 전했다. 이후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타인의 아픔으로 장사하는 사람들, 토악질 나온다 등 가세연이 방송 썸네일과 제목에 대한 비판이 이어졌다. 삼 일에는 고인에 대한 예의 없는 조롱은 엄연히 따지면 범죄라며 가세연을 처벌해달라는 청와대 국민청원까지 등장했다. 비판을 의식한 듯 가세연은 방송 이후 제목을 수정했다. 화장 못하는 박지선이란 기존 제목의 의료사고 피해자라고 추가한 것이다. 방송 당시에도 김세의 가세연 대표가 내용이 뭔지도 모르고 뭐하냐는 당신네들은 박지선을 위해 뭘 했느냐라며 썸네일에 대한 비판을 반박했다. 여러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도 고인을 모독하는 글들이 올라와 보는 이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했다. 한 커뮤니티 게시판에는 박성광 결혼 생활 중계도 크고 결정적으로 다른 못생긴 여자 개그맨 결혼 소식이 타격이 컸을 듯. 박지선 죽은 거 보고 엄마가 따라간 거네. 고려대 나와서 선생이나 하지 왜 광대짓을 했느냐 등의 글들이 올라왔다. 박씨는 지난 이일 서울 마포구 자택에서 모친과 함께 숨진 채 발견됐다. 서울 마포경찰서는 이날 박지선 아버지로부터 아내와 딸이 전화를 받지 않는다는 내용의 신고를 접수하고 그와 함께 박지선 자택을 방문, 박지선과 모친이 숨져 있는 것을 오후 한 시 사십사 분 발견했다고 밝혔다. 이날 경찰은 외부 침입 흔적이 없고 유서성 메모가 발견된 점으로 보아 범죄 혐의점은 없는 것으로 보인다며 부검 없이 박 씨와 모친의 장례를 치르기로 했다고 밝혔다. 두 사람의 빈소는 서울 양천구 이대목동병원 장례식장 지하 일 층에 마련됐으며 발인은 오일 오전 일곱 시. 방송팀 남을 해치지 않는 편안한 웃음을 추구해 개그면 개그, 행사 진행이면 행사 진행 등 어떤 곳에서나 사랑받았던 개그맨 고 박지선에 대한 추모가 이틀째 이어지고 있다. 삼 일 오후 양천구 이대목동병원 장례식장에는 개그맨 유재석, 김미화, 임하룡, 김수용, 최양락, 팽현숙 부부, 홍록기, 이국주, 조세호, 김영철, 박용진, 윤성호 등 동료 희극인들의 발길이 이어졌다. 그룹 샤이니의 키와 같은 일부 아이돌 스타를 포함해 힙합 듀오 마이티 마우스의 상추와 쇼리 등도 빈소를 찾았다. 장례식장 앞은 동료 연예인을 포함한 방송 관계자가 보낸 수많은 조화가 놓여 고인이 가는 길을 함께했다. 선배 개그맨인 김대희, 김준호부터 배우 한지민, 조인성, 김민정, 유준상, 홍한희 부부, 백종원 더본코리아 대표, 헤어 디자이너 자홍, 양승동 케이비에스 사장, 김명중 이비에스 사장까지 조화를 보내 애도의 마음을 표했다. 방송가에서는 안영미와 김신영에 이어 정선희, 정경미 등이 이날 라디오 방송에 불참하면서 일정에 일부 변동이 생겼다. 개그맨 김태균은 이날 오후 방송된 에스비에스 라디오 파워 에프엠 두 시 탈출 컬투쇼에서 어제 믿고 싶지 않았던 일이 있었다. 오늘은 묵묵하게 힘을 내보겠다며 안타까운 심경을 전하기도 했다. 그는 고인을 언급하며 착하고 참 배려도 있고 인간성도 너무 좋은 친구였다. 희극인들 사이에선 칭찬이 자자한 친구였는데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들어 동료들이 너무나 슬퍼하고 있는 상황이라며 가는 길에 꽃길만 그쪽으로만 가길 선배로서 바란다고 말했다. 사회관계망 서비스에서도 고인에 대한 추모는 계속됐다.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이날 박지선님은 남을 낮추지 않고도 함께 웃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탁월한 희극인이자 자신을 사랑하고 대중들에게 웃음을 주려 노력했던 따뜻한 사람이었다며 생전에 고인을 더 알지 못했던 것이 아쉽고 다시 만날 수 없음이 안타깝다. 고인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께 깊은 위로를 보낸다고 애도를 표했다. 이외에도 고인과 함께 엠비씨 티비 시트콤 하이킥, 짧은 다리의 역습에 출연했던 박하선, 백진희에 이어 김고은, 윤세아, 엄지원, 윤종신, 이피엠 준호, 방송인 장성규, 박슬기, 허지웅, 코요태 신지, 슈퍼주니어 이트, 백아연, 가희 등의 스타들도 에스엔에스에 고인에 대한 추모글을 게시했다. 박지선은 생전 영화, 드라마 제작 발표회나 아이돌 가수 쇼케이스 진행 등도 많이 맡아왔기에 배우와 아이돌 스타들도 큰 슬픔에 잠겼다. 특히 아이돌 쇼케이스 진행 때는 팬들 못지않게 사전 조사를 많이 해오는 등 마음을 다해 스타는 물론 팬들 사이에서도 호평받았다. 이러한 영향인지 빈소에는 에스엠엔터테인먼트와 플레디스 등 아이돌 소속사의 조화도 속속 도착했다. 그룹 이피엠, 가수 아이유, 박지훈, 솔비 등도 별도로 조화를 보내 고인을 추모했다. 전날 오후 마포구 자택에서 어머니와 함께 숨진 채 발견된 박지선은 공식 석상에서 고등학생 때부터 피부병을 앓고 있었다고 밝힌 바 있다. 고인은 최근 증세가 악화하면서 일정을 소화하기 어려운 상황이었던 것으로 전해졌으며 박지선 어머니가 쓴 것으로 추정되는 유서에는 딸이 앓던 질환과 관련된 내용이 언급된 것으로 알려졌다. 경찰은 유족의 뜻에 따라 부검은 하지 않기로 했다. 발인은 오는 오일 오전 일곱 시, 장지는 벽제 승화원이다. 이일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개그맨 박지선의 빈소에 동료 연예인들이 찾아 조문했다. 이비에스 인기 캐릭터 펭수도 인스타그램에 박지선과 함께한 사진을 소셜미디어에 올리며 추모했다. 펭수는 이날 인스타그램에 박지선과 찍은 사진을 올렸다. 펭수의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박지선과 함께 커플 옷을 입고 방송한 펭수의 모습이 담겨있다. 과거 펭수와 박지선은 함께 방송한 경험이 있으며 당시 박지선은 펭수의 찐팬임을 밝히며 성덕을 자처했다. 성덕은 성공한 덕후의 줄임말로 자신이 좋아하고 몰두하고 있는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 또는 좋아하는 가수나 배우를 만난 사람을 뜻한다. 펭수의 사진에는 고인의 명복을 빈다. 너무 마음이 아픈 밤이다. 펭수가 친구를 잃은 것 같아 마음이 아프다는 추모와 위로의 댓글이 달렸다. 연합뉴스에 따르면 이날 빈소를 가장 먼저 찾은 연예인은 고인과 고려대 동문인 배우 박정민이다. 조문객을 받기도 전에 가장 먼저 이대 목동병원 장례식장에 도착한 그는 장례식장 앞에 붙은 고인과 고인 어머니의 사진을 보고 눈물을 흘렸다. 박지선과 박정민은 엠비씨 나 혼자 산다에 함께 출연해 펭수팬을 함께 인증하기도 했다. 배우 박보영도 이날 조문을 왔다. 박지선은 생전 박보영이 주연한 영화나 드라마의 제작 발표회 진행을 도맡았다. 개그맨 송은이도 장례식장을 찾았고 박지선이 활약했던 개그 콘서트 동료였던 박성광도 장례식장을 찾았다. 케이비에스 공채 개그맨 후배인 김민경도 모습을 드러냈다. 개그우먼 동료인 안영미는 이날 오후 엠비씨 라디오 프로그램 두 시의 데이트 뮤직 안영미입니다를 진행하던 도중 박지선의 사망 소식을 듣고 울음을 터뜨렸다. 안영미가 급히 자리를 비우면서 뮤지가 이날 방송을 마무리했다. 안영미가 오열하며 자리를 뜨는 모습은 보이는 라디오를 통해 시청자들에게 그대로 전달됐다. 박지선의 빈소는 저녁이 훌쩍 지나 늦은 밤에 차려졌다. 그러나 오는 사일 발인 예정이라 조문 기간이 길지 않아 심야에 추모하러 온 연예인들이 적지 않았다고 연합뉴스는 보도했다. 온라인에서도 고인의 동료들이 박지선을 애도하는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다. 개그맨 김원효는 소셜미디어에 한 사람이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모습이 담긴 사진과 함께 아니길 바랐지만 우리 지선이를 위해 기도해주세요라는 글을 게재했다. 개그맨 오지헌은 지선아라는 글과 함께 기도하는 손 사진을 올리고 애도를 표했다. 작가 허지웅은 박지선님과 어머니의 명복을 빈다고 썼다. 경찰 등에 따르면 박지선은 이일 서울 마포구 자택에서 모친과 함께 숨진 채 발견됐다. 서울 마포경찰서는 이날 박지선 아버지로부터 아내와 딸이 전화를 받지 않는다는 내용의 신고를 접수하고 그와 함께 박지선 자택을 방문, 박지선과 모친이 숨져 있는 것을 오후 한 시 사십사 분 발견했다고 밝혔다. 이일 오후 자택에서 숨진 개그맨 박지선 씨는 이천칠 년 삼월 케이비에스 이십이 기 공채로 연예계에 데뷔했다. 케이비에스의 대표 프로그램인 개그 콘서트에 출연하며 동기 개그맨 박성광, 박용진, 허경환 등과 함께 최고의 인기를 누렸다. 개콘 시절 삼 인 삼색이란 코너에 출연하며 외모를 활용한 개그를 주로 구사했다. 또 불편한 진실이나 로비스트 등에선 대한민국의 흔한 아줌마 연기를 구사하면서 시청자들의 얼굴을 알렸다. 이를 기반으로 데뷔한 첫 해인 이천칠 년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신인상을 수상했다. 이어 이천팔 년 우수상을 받았고 이천구 년에는 개그 콘서트 최고 인기 코너이자 장수 코너인 봉숭아 학당의 틈새 시장을 공략하는 연애술사로 고정 캐릭터를 맡아 참 쉽죠잉?
이라는 유행어까지 히트시켰다. 이런 인기를 바탕으로 이천십 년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최우수상을 수상하는 등 개그 콘서트 출신 중에서 최초로 케이비에스 연예대상에서 신인상, 우수상, 최우수상까지 휩쓸기도 했다. 박씨는 데뷔 초엔 알려지지 않았지만 고려대학교 교육학과를 졸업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수재 개그맨으로 통하기도 했다. 실제로 이천구 년 사월에는 케이비에스 퀴즈 프로그램 일대 백 백 회 특집 녹화에서 최후의 일 인으로 남아 명예전당에 올랐다. 당시 연예인으로서 최후의 일 인이 된 것은 박지선이 처음. 우승 상금에도 과감히 도전해 오천만 원의 상금을 거머쥐었다. 그녀는 이런 자신의 배경마저 개그 소재로 활용해 외모에서 경쟁력이 떨어졌기 때문에 공부라도 열심히 할 수밖에 없었다는 식으로 말하기도 했다. 노래 실력도 수준급이어서 개그 콘서트를 넘어 유희열의 스케치북, 최근에는 복면가왕 등에서 노래로 재능을 뽐냈다. 박씨는 평소 앓고 있던 질환으로 고통